샬롬. 오늘은 하나님 주시는 사랑 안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넘치고 넘치는 기쁨으로 이웃들과 사랑하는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것에 대해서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에 대한 것은 참 많습니다. 사랑의 종류에는 아가페도 있고 에로스도 있고 필레오가 있습니다. 신적인 사랑, 남녀 간의 사랑, 형제 간의 사랑 등 참 많은 종류의 사랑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 시간에 사랑의 종류가 무엇인지를 증거하는 것보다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기쁨 속에서 소망과 은혜 속에 나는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편애, 부족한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참되게 사랑하는 모습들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무엇을 사랑할지 이 세 가지를 짤막하게 증거하면서 나와 여러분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편애, 부족한 사랑이고 불편한 사랑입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의 가정에 그들이 참 믿음이 좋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좋아서 축복이 수천 대를 이어가는 이 약속을 받았지만 그들 또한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부족하고 불편한 것들을 사랑을 나눴습니다. 이삭 집안, 온유한 사람이죠. 이삭 그러면 온유한 사람으로 이렇게 상징됩니다. 이 집안에도 편애가 있었습니다. 한쪽으로 내 편, 내 편을 갈라서 사랑을 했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아멘. 쌍둥이 형제지간인데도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는 자녀가 달랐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된 건 간에 사랑을 택할 때, 내가 누구를 택할 때 조건이 뭐냐면, 이삭은 온유하다고 칭찬받던 이삭은 고기 먹는 걸 좋아해서 사냥한 음식을 갖다 주는 활동적인 에서를 좋아했고, 조용하고 집에 있고 대화를 나누기 좋아한 그 야곱을 덜 사랑했습니다. 야곱을 덜 사랑하니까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두 자식 중에 한 자식이 구박당하니까 상대적으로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죠. 이것이, 이런 사랑의 모습들은 시간이 되면 이것이 불편한 사랑이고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가 내 편, 내 편, 내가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을 가리다 보면 그 순간은 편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가면 불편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한 사랑, 에서가 나중에 분노를 하게 됩니다.
야곱이 늘 아버지가 에서를 편애하다 보니까 나도 형이 되었으면 하는 장자에 대한 욕망이 날로 커져서 쌍둥이 형 에서를 두 번 속입니다. 한 번은 배고픈 에서를 팥죽으로 속이고 또 한 번은 눈이 잘 안 보이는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받습니다. 이삭이 그 에서인 줄 알고 야곱에게 마음껏 축복했는데 돌아보니까 그것이 에서가 아닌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서가 이를 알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창세기 27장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해. 우리가 축복한 거 잘 되기를 원한다는 그 기도 하나가 그것이 뭐 대단할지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으로 나오는 것은 그것은 그냥 중얼중얼거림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기도입니다. 나와 여러분이 중보기도 시간이나 통성에 함께 기도할 때 그냥 우리의 속마음을 털어놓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듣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고 거룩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에서가 화가 났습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쌍둥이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는 그렇게 무지막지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머니 리브가가 이를 보니까 두 아들을 다 이룰 것 같으니까 자기 삼촌 집, 멀리 있는 삼촌 집 라반의 집으로 갑니다. 멀리 멀리 도망갔죠. 한밤중에 일어나 도망갑니다. 쌍둥이 형 에서의 그 노여움을 피해서 도망갔는데 이 라반이란 사람은 더 야곱보다 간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라반이 딸이 둘인데 라헬이 있고 레아가 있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조카인데도 종처럼 부려먹으려고 결혼의 조건을 답니다. 내게 일을 하면 주겠다. 그런데 라헬을 준 게 아니라 큰딸 레아를 줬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레아입니다. 야곱이 화가 나서 삼촌에게 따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집에 큰딸이 시집가기 전에 둘째 딸이 가는 법이 없다. 네가 라헬을 얻으려면 또 7년을 일하라. 창세기 29장에 보니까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영화로 만들어도 될 만큼 정말 7년을 수일처럼 생각하면서 인내하고 기도하는 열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랑 타령 노래할 때 이 정도면 굉장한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편애 때문에 라반의 집으로 쫓겨오고 편애 때문에 속았던 야곱도 또다시 편애를 하게 됩니다.
편애가 사랑을 받는 사람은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억울하고 슬프지 않겠습니까? 언니 레아는 라헬만을 사랑하는 남편 때문에 천덕꾸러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늘 눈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간섭을 하십니다. 편애하는 남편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편애하고 내 편, 네 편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슬픔에 버림받았던 레아에게 오히려 자녀를 얻는 기쁨을 주신 것을 보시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인 둘을 두었죠. 레아와 라헬 통해서 많은 자식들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라헬의 잔 요셉만을 야곱은 사랑합니다. 아, 이 집안은 참 편애가 대를 이었어요. 아브라함 때도 그렇고 이삭 때 그렇고 야곱 때도 그렇고. 그래서 요셉에게 형들이 많았는데도 아버지 야곱이 요셉만을 좋아하니까 그들이 형제지간인데도 부드러운 말, 따뜻한 말 하지 못하고 창세기 37장 보니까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슬픈 일이죠. 형제지간에 반목하고 서로 싸우고 힘든 일을 꾸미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그러죠. 물론 유다나 다른 사람들이 간섭해서 요셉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형제를 갖다가 미디안의 종으로 팔아버립니다. 은 20에 종값이죠. 종 한 명을 살 때 그 당시 가격인 은 20에 팔아버립니다. 형제가 아니에요. 팔아서 애굽으로 요셉은 팔려갑니다. 사랑받는 아들이었다가 갑자기 평민도 아닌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갔습니까? 보디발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 보디발의 집에서도 이 요셉의 눈물과 억울함을 하나님께 들으셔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위로받습니다. 근데 이 보디발의 집에서도 편애가 있었죠. 뭐였습니까? 보디발 아내가 눈이 먼 욕정이 생겼습니다. 사랑을 하는데 남편보다 팔려온 종 요셉의 외모와 충실함을 보고 제정신이 아니어서 유혹을 합니다.
요셉이 얘기를 하죠. 우리 주인 보디발이 모든 것을 다 나에게 맡겼지만 당신은 손을 대지 못하고 했는데 나는 당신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도망가지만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 자신의 사랑이란 욕정 때문에 거짓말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없던 일 생겨서 이제는 보디발의 집에 사환 종으로 있다가 이제는 완전히 왕들을 죄수를 갖추는 더 험하고 어려운 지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세상사 속에서 내 사랑이 이루어지면 다행인데 이루어지지 않으면 증오하고 미워하는 모습을 볼 때 과연 그것이 사랑인지 미움인지 참 헛갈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도 이 불쌍한 요셉을 위해서 여호와가 함께 하시니 힘든 과정에서도 은혜와 형통함이 넘친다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편애라는 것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결과고 편애의 핍박을 받은 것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힘든 환경에서도 보호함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현대 사람들의 편애, 어리석은 사람들의 편애는 뭘까요? 남녀를 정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현대 사람들의 편애는 남자도 여자도 아닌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이웃과 남편도 아내 사랑하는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고 돈을 사랑하니까 교만하고 비방하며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거역하고 그리고 거룩한 모습이 없습니다. 이런 모습들의 이유는 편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보다 부모님보다 또한 함께하는 이웃들보다 자기만을 사랑하다 보니까 거룩하지 않고 감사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사랑들을 하게 되죠. 사랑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고 사랑은 하나님이 주셔서 넘치는 기쁨으로 베풀라고 줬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 영광보다 더 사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고기를 갖다 주는 사람, 내가 원하는 이득을 위해서, 내가 갖고 싶은 욕정을 위해서 사랑 타령하다 보니까 엉뚱하고 슬픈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사랑했다면 아마도 선하고 은혜로운 결과가 있었을 텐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 영광보다 더 사랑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된 사랑의 모습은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7년을 하루처럼 미혼인 형제 자매들, 가정을 가진 사람들의 상대방의 배우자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7년을 하루처럼 사랑하고 섬긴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밥상이 커피가 달라지겠죠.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사랑의 모습은 그 모든 과정도 시작도 과정도 중요하며 결과도 성령의 은혜로운 열매가 맺혀야 된 겁니다. 야곱을 보세요. 편애가 되기 때문에 형제가 갈라지고 이삭은 자기 아들을 못 봤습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요셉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의 모습들의 그 모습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하나님께서 참된 사랑의 모습은 사랑이 있어서 그 안에 희락이 있고 서로들 선하게 대하는 양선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내 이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좀 부족하고 좀 외모가 출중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베푸신 때는 다 이유가 있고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포용해주고 사랑하고, 창세기 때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했다는 것은 뭐냐면 벌거벗었기 때문에 상대방의 장점도 상대방의 부끄러운 약점도 다 보였지만 장점은 기뻐할 것이고 약점은 부드럽게 감싸주고 토닥거려줄 분이기 때문에 서로 용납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사랑의 모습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 여러 가지 모습 중에 하나가 연약한 자를 보호하시고 힘든 자를, 외로운 사람들을 사랑을 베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에 보니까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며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아멘. 고아와 과부가 누가 어디 의지할 데가 있겠습니까? 의지할 데 없는 사람께서는 하나님이 정의가 돼서 베풀라고 말씀하시고, 나그네, 이민생활, 유학생활에 힘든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물질도 힘들고 법률적인 환경도 어렵겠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 음식을 나누며 정담을 나눈 것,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살던 고향 땅 그리운 가정집 집보다는 멀어져서 드물죠. 성경은 얘기합니다. 나그네에게 따뜻하게 베풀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정착해 산다 할지만 이 땅은 우리가 사는 영원히 사는 정착지가 아닙니다. 이곳은 순례의 땅이고 이곳은 거쳐가는 땅이고 우리가 진정한 고향은 천국 하늘입니다. 본향에 갈 때까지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힘이 세거나 연약하나 우리는 나그네이기 때문에 순례의 길을 함께 떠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말 한마디, 물 한 그릇, 따뜻한 음식을 서로 나누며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예수님은 이렇게 눈에 보이고 내가 힘이 있을 때 베풀어주는 그런 것도 대단한 사랑이지만 한 차원이 높은, 훨씬 높은 사랑까지도 베풀라라고 얘기하십니다. 참 도전되는 얘기입니다. 구약의 말씀은, 세상의 가르침은 내 원수를 미워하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렇죠. 누가 나를 힘들게 하면 그만큼 갚아줘야죠. 원수를 갚아주는 것. 그것이 당연한 율법처럼 됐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참 힘들고 어려운 도전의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이것은 약자들을 위한 강자의 논리일 것입니다. 강자만이 대접받겠죠. 그러나 이 세상의 강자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공의롭게 심판한다면 이 거쳐가는 이 땅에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하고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원수까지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얘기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나를 좋아하고 나를 인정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핍박하고 조론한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라. 이유는 뭐냐면 내 자신만을 사랑하고 욕심투성이었고 허물투성이었던 나같이 부족하고 문제 있는 사람까지도 사랑하셨던 우리 주님의 사랑하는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그 모든 허물을 다 씻기고 새로운 사람으로 보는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 안에서 허물을 용납하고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와 도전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의 표현법은 눈에 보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더 큰 사랑의 비전을 바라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자신 사랑하는 것, 가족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원수를 사랑하는 것까지 다 포함된 더 큰 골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세상이 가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도 함께 사랑하는 큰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한다 하지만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가 드린 사랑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근데 아주 아주 작은 것을 사랑합니다라는 말 한마디를 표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리스펙, 존경하고 인정하고 용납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예비하신다는 모든 것을 인정하고 용납하는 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상상할 수 없는 그 긴 세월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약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작은 은혜를 베풀었는데 돌아올 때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 고백하고 실천하는 그 작은 발걸음 하나를 보시고 수천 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 정말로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베푸시는 하나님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표현법이 예배일 겁니다. 많은 것들 중에서 예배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예배 드리는 것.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성전을 향해서 우리가 지금 예배당이라는 건물에는 함께 있지는 않지만 이 시간을 구별해서 이 시간에 마음을 정하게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지금 예배 드리는 이런 기쁨이, 이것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큰 기쁨, 사랑의 표현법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쁨이 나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우리가 죄인 됐을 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얘기를 주신 것은 그냥 지켜야 될 법률 계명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핍박하고 조롱했을 때 정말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의 죄를 용서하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알지도 못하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던 우리들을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 증거하셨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의 어떤 높음이나 기쁨이나 권력이나 물질로도 세상의 어떤 피조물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 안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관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좋을 때는 내 가장 친한 친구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부르실 수 있지만 조금만 마음만 비틀어지면 서로 질책하고 미워하는 것이 세상 사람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했을 때에도 우리가 못했을 때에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허물을 용서하시며 사랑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 변하지 않는 사랑의 기쁨에 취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내 자신에게, 이웃들에게, 그리고 불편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의 인내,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사랑을 증거할 때까지 때로는 칭찬도, 그러나 때로는 십자가에 달려 애매히 억울히 죽음을 당하셨을 때도 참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이 땅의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인내가 필요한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게 하소서. 말세가 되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기를 더 사랑해서 그 결과 드러난 것이 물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미워하고 다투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랑은 더럽고 문제가 있는 사랑이라 슬픈 일들을 겪게 됩니다. 편애입니다. 부족한 사랑입니다. 참된 사랑의 모습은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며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속에서 인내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깨닫고 즐기시며 우리로는 할 수 없는 이웃을 사랑하는 기쁨을 다 누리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쁨 속에 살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신 그 놀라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즐거워하며 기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깨닫고 누리며 기뻐하니 아버지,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를 핍박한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도록 허락하시고 기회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잘못된 판단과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까지도 다 사랑하시고 안타깝게 여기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서 그들까지 사랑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아버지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발견한 우리가 사랑의 손을 내밀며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쁨에 동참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